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는 옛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시작해서 일련의 남성들과 여성들의 신뢰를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것에 대한 용기를 부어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믿음이 어떠한 것인지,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한 의미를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는 것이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보이지 않더라도 믿음의 눈에는 너무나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의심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확고한 신뢰를 가지고 그것을 기다릴 수 있다. 여기에서 증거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구원에 대한 무조건적인 확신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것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4절 이하에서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에 믿음의 삶을 살아갔던 위대한 믿음의 증인들을 하나하나 신뢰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벨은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그리고 이 더 나은 제사는 곧 믿음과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에녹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옮기심을 받은 이유를 창세기 5장 24절에 따르면 저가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 하는 것들 또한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의 믿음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 것, 또 하나는 하나님이 존재에 합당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보상을 주신다고 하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 그가 계신다는 것을 믿는 것과 할 때의 그 말이 바로 그러한 의미를 가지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어지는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곧 경고하심 위에서 하나님께 순종했던 좋은 신앙의 모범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을 따르는 의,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8절 이하에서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로마서 4장에서도 바울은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좋은 모범으로 우리에게 제시주고 있는데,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과 그리고 미래적인 것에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로부터 22절까지 계속되어지는 말씀의 공통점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에는 죽음도 또한 한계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3절 이하에서는 또한 모세를 좋은 믿음의 모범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모세의 삶의 모든 단계는 사실은 믿음에 의해서 하나하나 결정되어지고 또한 그의 삶이 믿음 안에서 더욱더 온전하여졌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믿음에 대한 모든 선진들에 대한 이야기가 곧 좋은 믿음의 사람들 아브라함 이후에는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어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30절 이하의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영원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함으로 해서 여리고 성벽이 무너지는 기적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지시한 사항을 신뢰함으로 따랐다는 의미에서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가능한 일이었다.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면서 라합은 이방의 여자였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도 굳이 그녀를 이방의 여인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기생 라합이라 이렇게 이야기함을 통해서 이방 여인이요 죄 많은 여인이요 몸을 파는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그녀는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고한 확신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었음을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되어지는 이 믿음의 이야기들 그리고 좋은 모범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곧 하나님이 반드시 살아계신 것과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많은 예시를 통해서 가르쳐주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1장 말씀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가운데의 하나가 곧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믿음의 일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들을 이야기할 때에 우리 교회는 이러이러한 믿음의 권사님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러한 이러한 일들을 이루어 놓았다고, 또 우리 교회는 어느 어느 장로님의 간절한 믿음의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셨다고, 이 믿음의 좋은 예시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성경의 하나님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하늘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의 이 시대의 역사 가운데에서도 믿음의 좋은 본으로 쓰임받고 나타낸 바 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어떠한 것인지 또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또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에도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이 사단 마귀의 권세나 이 땅의 어떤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질병과 또한 마음의 상처와 그리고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우리를 이겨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이 되어짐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임마누엘의 주님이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해주시고 믿음 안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가장 좋은 길로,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고, 때를 따라 우리에게 고난의 길이 있다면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숙하고 성장하게 하기 위한 훈련의 과정임을 믿으며 담대히 믿음 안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에 한 해 한 해 지나가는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믿음의 눈으로 보고 증거하고 체험하는 교회의 역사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어지는 심방 가운데에 주의 성령께서 친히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예배를 드리는 가정마다 일터마다 하늘로부터 충만하게 임하는 복된 시간 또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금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